내일 위해 바치는 남 율매대영 무르익고 솟구치는 열정은 기적을 낳네. 상조로 보람 넘친 나의 일터요.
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 예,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북에서의 직업들, 인간사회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다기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선호하는 게 있고 꺼려하는 게 있고 다 인, 인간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그런 꺼려하는 직업들을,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능력에 따른 배치, 어? 그야말로 적자생존, 어, 뭐 똑똑한 사람들은 <laughs> 좋은 데 가고 가고 싶은 데 가고 이런 식일 텐데, 물론 그쪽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인지상정이죠. 뭐 어려운 거 하기 싫어하는 건 똑같은 건데, 그러면 그렇대도 사회를 구성하기 위해선 그런 직종도 필요한데 과연 그런 것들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지난번은 영화 속에서 그 신발수리공 다 좀 꺼려하는 험한 일, 어, 일종의 그런 것들을 어, 가져와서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영화 속 장면이 아니라 과연 그럼 현실 속에서는 어떤지, 실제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어, 저기 평안북도 그 삭주군, 삭주군이 그 수-, 뭐지, 저 수풍발전소 있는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압록강변에 그 먼 삭주군에서 그 신발수리공하는 최경애 씨를 그 조선중앙텔레비전에서 소개 편집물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분의 삶을 가져오고, 뭐 자세한 이야기는 거의 제가 이제 편집한 그 영상 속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또, 어, 사람들은 실제로는 꺼려하고 힘드니까 꺼려하죠, 당연히. 그런 것들 영화 속 장면이나 또, 어, 뭐 자단 그거에 관련된 그 소개 편집물과 관련된 장면들이 또 영화 속에서는 그와 유사한 장면들이 어떻게 형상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뭐 구체적인 얘기는 그 편집된 영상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조국의 서북변 산골군인 삭주 땅입니다.
바로 이곳에 사람들의 따뜻한 존경과 사랑을 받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이 여성이 바로 우리의 주인공 최경애 동지입니다. 우리가 최경애 여성을 만나보는 과정에 받은 첫 느낌은 너무도 평범하고 소박한 여성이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이거 삭주 태생이 아닙니다. 이거 청수에서 살았습니다. 이거 읍에서부터 한 수십리 떨어진 곳에서 살다가 남편이 군당으로 조동돼 오게 돼서 이 읍으로 이사를 왔단 말입니다. 하루는 이거 신발 수리할 일이 생겨서 이 신발 수리소를 찾게 됐습니다. 아니 그런데 신발 수리소 찾아가 보니까니 이거 당일꾼 아내들이 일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는 이 군당 책임비서 동지의 아내도 신발 수리공을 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나는 거기서 이 군당 책임동지 아내한테서 이거 신발 수리를 이 봉사받고 직접 내 현실로 수리하는 모습을 보는 순간에 정말 이 무엇인가 이 가슴을 이 쿵 울려주는 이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야, 막 감동이 컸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 아내들이 일하는 그 작업반의 한 성원이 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신발 수리공을 하게 됐습니다.
당의 신임 속에 저희 남편이 군당 일꾼으로 사업을 시작했고 저도 젊은 나이에 신발 수리공으로 일터를 옮겼지만 욕망뿐이지 일이 처음부터 척척 잘 되질 않았습니다. 선뜻 누구나 하기 좋아하는 신발 수리공이라는 직업은 결코 선택하기만 해서 순탄하게 할 수 있는 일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코바느질을 하다 저도 모르게 손을 찔리우고 신발 수리칼에 손을 베일 때도 많았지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허허, 이제는 새 신발을 신어보기 고집이 굴렀군.
이곳은 처음 신발 수리를 시작했을 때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남편과 자식들의 신발을 연습 삼아 뜯어보고 두드려보는 아내에게 한 남편의 웃음 섞인 농담이었습니다. 드디어 애써 노력한 끝에 기능을 부단히 높여 수리한 신발을 찾으며 기뻐하는 인민들의 모습에서 그들의 진심 어린 고마운 인사를 받을 때마다 최경애 동지는 일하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기 직업에 대한 뜨거운 애착을 안고 신발 수리공으로 이십오 년.
제가 이거 학생들을 데리고 농촌 경제선동을 나갈 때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모임 장소 오니까 한 학생이 막 울고 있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연을 물어보니까 신발 뒤축이 뚫어내서 지금 울고 있더란 말입니다. 당장 지금 떠나야 되는데, 아, 뭐 집에 갔다 올 시간도 없고 그렇다고 그대로 나가진 못하는 거고, 그래서 안타까워서 지금 망설이고 있는데 최경희 어머니가 지나가다 그 광경을 목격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최경희 어머니가 그때 그 학생이 신발을 벗겨다가 어디로 급히 뛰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니까 최경희 어머니가 그 신발을 가지고 와서 그 학생의 발에 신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때 그 학생이 그 얼굴에서 웃음이 피어나니까 그때 저 감정이 얼마나 기쁘고 고맙고 했는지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제 수업을 박대해서 이제 달려가다가 <laughs> 갑자기 신발 뒤쪽이 뚝 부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 수업 시간은 박대했지. 야, 이런 상태에서 교단에 나선다는 것도 아니지. 좀 그래서 그저 또 불이 나게 이 어머니한테 찾아왔습니다. 우리 신발 수리공 어머니는 아, 이런 상황을 보더니, 아, 이거 내 신발 무서워 갖고만요. 선생님 빨리 이거 이거 이거라도 신고 가라요 하면서 자기한테 있던 새 신발을 꺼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 통신원들이 그, 어, 누구보다도 걸음을 많이 걷는다고 하면서 이 우리 통신원들이 지나가면 끌어당겨 가지고 이 수리소에 들어가 신발을 수리해주고 있습니다.
최경애 동무는 정말 쉽지 않은 여성입니다. 한 생을 신발 수리공으로 일하면서 언제나 밝은 낯빛으로 주민들을 봉사해주고 언제나 한 본색입니다. 수십 년 생활을 이러면서.
고급 중학교에 다니는 최경애 여성의 막내 아들 주웅이는 어머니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이런 내용의 글을 지었습니다.
철없던 지난날 항상 작업복을 입고 남의 신발을 수리해주는 어머니 모습을 참 보기가 부끄러워서 어머니가 일하는 곳을 돌아다녔고, 학급 동무들이 어머니는 무슨 일을 하는가고 물으면 대답하기가 따분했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오늘은 사람들의 존경 속에 떠받들리오니 나는 우리 어머니가 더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조국보위 처소에 서면 나는 우리 어머니를 소리 높이 자랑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신발 수리공이라고 말입니다.
그 누가 보건 말건 수십 년 세월 변함없는 한 모습으로 인민을 위한 봉사자로 참된 생애 자욱을 새겨가는 최경애 동지는 영광스러운 조선노동당원의 고귀한 영예도 지니게 됐습니다. 당에서는 그를 군인민회의 대의원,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로 내세워 주었습니다.
제가 뭐 지하막장에서 석탄을 한삭 해봤까 건설장에서 땀을 한번 흘려봤습니까? 제가 하는 일이라는 게 편의봉사 부문에서 그저 신발이나 수리하여주는 평범한 수리공에 불과합니다. 아, 이러한 저를 온 나라가 다 알도록 내세워준 우리 당의 그 고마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저는 한생도록 변함없이 이 길을 가겠습니다.
자진해서 이 일을 시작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이십오 년간 변함없이 인민의 참된 복무자로 살아온 평범한 여인입니다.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공화국 창건 일흔세 돌 경축 행사에 참가해서 꿈결에도 그리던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를 한자리에 모시고 당중앙위원회 뜨락에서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는 행운아가 될 줄 누구도 몰랐습니다. 평범한 산골군의 신발수리공이 온 나라가 다 부러워하는 인생의 절정에 올랐습니다. 평화...
어.
여보, 오늘 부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일은 무슨 일? 여보, 안 됐어. 고이 자란 당신을 고생만 시켜서 힘들지. 한 가지 힘든 일을 더 맡아줘야겠어.
어서 말씀하세요.
아, 그 신발 말이요. 구두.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해군은 병사들까지 다 단화를 신는데 지금 신발 수리공이 없구만. 원래 있던 수리공 아바이가 나이가 많아 들어간 다음부터 병사들이 어찌다 무태 나가면 신발 수리소부터 찾구나. 아, 글쎄 엊그젠 경비함의 갑판장이 수십 컬레의 단화를 지고 무태 나갔다가 연락정을 놓치는 바람에 규율을 위반했다고 되게 비판을 받았어. 음.
그래, 그 일을 뭐 내가 꼭 해야 하나요?
아, 글쎄 누구든 해야 할 일이 아니겠어.
아버지, 아버지는 어머니를 생각해준다는 게 고작 신발 수리공이나.
음, 영애야, 넌 가서 숙제나 해라.
아버지 너무해요.
어서.
평양에서 교환까지 하던 어머니를 이 섬에까지 끌고 와선
그, 어? 끌고 왔다고? 아니.
끌고 오지 않으면.
어?
아버지 너무해요. 너무 모질단 말이에요. 남들이 하자는 그런 험한 일을 하필 전대장을 하는 우리 집에서
그만해라!
아니, 영희야, 붕대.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알아요. 추운 겨울에도 땅을 뜯어서 밭을 만들고 짐승들을 길러서 부대에 다 보내주고 전날이불까지 뜯어서 아저씨들의 뱃띠를 만들어주고 아버지는 다 몰라요.
여보, 내 당신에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한 것 같소. 미안하오.
동무!
어머, 수리경 언니 왔구나. 언니.
맡겼던 신발을 가져왔어요.
야, 고마워요. 저희 가자요. 언니, 여기 앉으세요.
손님은 있겠지. 그 칠열차 손님.
<laughs> 떠난 지가 언제게요?
또 났다고?
예.
아니 그럼 신발은?
내 신발을 신겨 보냈지요, 뭐.
아니 어떻게 그걸... 어?
다행히도 꼭 맞더구만요. 걱정 말아요. 내 신발은 산지 이틀밖에 안 되는 새 거였는데요, 뭐.
그럼 이 신발은?
<laughs> 내가 신지요, 뭐.
예, 어떠세요? <laughs> 참 그거 하죠. 어떤 그런 신발 수리공, 우리로 따지면은 구두수선소라 그러죠. 여기는 참 꺼려하고 사람들이 그러한 직종인데, 그런 사람 최경희 씨를 그 노동당원으로, 북에서의 당원은 여기하고 조금 다릅니다. 아, 그래갖고 어, 노동당원이 된다는 건 큰 영예예요. 그리고 누구나 어, 다 그거를 하고 싶어 하고, 어쨌든 노동당원으로 그 입당시켜주고, 뿐만 아니라 군 그 대의원, 인민회의 대의원으로 내세워줬죠. 또 거기에 더하여 그 중앙사회주의 애국공로자로, 아, 이렇게 내세워주니까 그 꺼려하고 힘든 직종에 일하는 사람들이 열심히만 한다라면은 그들을 내세워주고 뭐 훈장 달아주고 이런 식으로 명예를 그 부여해 줌으로써, 그리고 사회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 줌으로써 그 이 그런 직종에서도 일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어? 그러는 모습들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음, 거기서도 이제 그 막내 아들이 그런 증언하잖아요. 엄마 하는 거, 엄마가 그런 직종에 있다는 거 참 창피해 갖고 <laughs> 피해 다니고 그러다가 지금은 어쨌든 엄마가 헌신적으로 열심히 사람, 인민들에게, 주변 인민들에게 사랑받는 그 노동자가 되면서 이제 자랑스럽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 뭐, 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거기 사진에 나오는 당창건 칠십삼 돌, 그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그 북에서 당창건이 구구절입니다. 구월 구일 당창건 기념일날 그 노동당 중앙청사로 초청을 해갖고 그 노력혁신자 그리고 공로자들을 한 이백 명가량을 초청했던 것 같아요. 초청해갖고 그 김정은 위원장 최고 지도자가 기념사진 찍어주고 만찬 연회를 열고 요랬던, 어, 일입니다. 거기에 이 그 뭐냐, 최경애 씨가, 신발수리공 최경애 씨가 간 거예요. 예, 대단한 거죠. 북에서는 뭐 여기하고 좀 달라요. 뭐 여기서도 뭐 예컨대 뭐 대통령하고 사진 하나 찍었으면 뭐 기분 좋고, 그 뭐 전 뭐지 내세우고 이러긴 하지만 북에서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해요. 그래서 어, 최고 지도자와 같이 기념사진 찍은 거는 거의 가보처럼 여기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그 최고 지도자와 그 노력혁신자, 공로자들이 한 이백 명가량이 사진도 찍고, 어? 연회를 벌여서 그 음악회든 뭐 이렇게 큰 그 기쁨을 줬다 그래야 되나. 그런데 거기에 찍힌 이백 명은 당시 우리 언론에서도 꽤 나왔어요. 거기 조선중앙텔레비전 아나운서 리춘희, 리춘희가 그 김정은 위원장 팔짱 끼고 찍은 거, 그리고 바로 옆에는 그 인민배우로, 요번에 인민배우로 승급된 <laughs> 김옥주가 옆에 이렇게, 예를 들면 딱 양옆에 이렇게 있는 그것만 이제 언론에서는 주로 다루었다 그래야 되나? 그 이춘희의 위상과 김옥주 이춘희의 위상, 그거에 대해서 썼는데, 그 기자들이 아마 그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그런 건지, 거기에는 그, 그런 뭐 김옥주, 이춘희 외에도 일반들, 그야말로 공식적으로 노력 혁신자나 공로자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예를 들면 허천군 상업관리소장인 강성란 씨든, 또 인민배우 방서군, 어? 그 남자 방서군 배우, 그 다음에 그 저 뭐냐 김정화, 어? 김정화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일개 이런 소장, 인배우 이런 좀 레벨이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일개 그 농장원들, 농장원이나 그 평양 방직공장의 일개 노동자 처녀, 노동자, 그 다음에 뭐 의사, 뭐 체육인, 대학 교수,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이 그 쭉 있는 거예요. 한 이백 명가량이. 어쨌든 그런 건 다기다양한 직종에서 어떠한 직종이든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열심히만 하면 내세워주는 방식으로 이 사, 아, 그 사회에서는 그 직업에 대한 것들을 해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보여드린 영화 속에서도 장면이 있지만은 그 최경애 씨가 처음에는 그, 그 어때 뭐냐 학생 소년공장 선생님이 막 신발 뒤축이 나갔는데 급해갖고 막 자기 신발 줬다는 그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그 영화 그 인민은 너를 아는가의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그러니까 영화가 현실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는 한 장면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인민은 너를 아는가에서는 구두수 성공은 아니에요. 그건 여관 종업원인데 손님이 신발 수리하러 갔다가 수리가 늦어지면서 오히려 자기 신발을 내줬다는 그런 이야기인 거고, 또 그리고 이 발걸음이라는 영화에서는 그 영화 속 장면에서 보시듯이 그만큼 그 신발 수리공은 잘 안 하려고 하는 직종인 거죠. 힘드니까. 그 영화 속에서 있잖아요. 딸내미가 아빠한테 왜 그 힘든 일, 남들이 안 한 일을 왜 엄마를 시키려고 하느냐. 예, 그런 겁니다. 그리고 거기 그 발걸음에서 그 남자 주인공은 영화 속에서는 해군 전대장이에요. 전대장이, 해군 공군은 전대 단위로 이 부대가 꾸려지면서 그 전대면은 그러니까 육군으로 따지면 연대장입니다. 그래서 대령이 그 전대장의 위치를 하는 거고, 어, 우리나라 남쪽 같은 경우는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고위직이죠. 부대에서 부대장이 자기 부인한테 그 일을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뭐 이신작직, 솔선수범. <laughs> 그러니까 어려운 일은 자기가 해야 된다는 그런 장면인 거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사회가 구성되기 위해서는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회를 이제 밥상과 같다 그래서 밥이 있고 국이 있고 뭐 반찬 쭉 있는 거고 간장도 있어야 되고 수저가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다기다양한 것들이 존재하면서 맛있는 음식이 이루어지지, 사회에도 다기다양한 그 직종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누구나 다 이 뭐 갈비탕, 탕, 뭐 밥 이런 것만 하려고 그러면 그 사회가 구성하기 힘드니까 그 다기다양한 직종으로 사람들을 어떻게 배치하고 그들에게 어떻게 자긍심을 줄 수 있고 그들이 사회적으로 무시당하고 어? 배척당하지 않게 하려는지, 어, 뭐 어느 사회에서나 그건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다 필요하지만은, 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북에서는 어떻게 어, 그런 것들을 해내는지, 어, 그런 것들을 어, 한번은 오늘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